사울 바울의 피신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바울은 회실 후 삼 년 동안 아라비아에 체류한 후 다시 예루살렘을 방문하였다. 이곳에 돌아온 바울은 삼 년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하여 위협과 살기 등등에서 떠났던 때와는 딴판이었다. 그렇게 심하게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던 사람이 복음의 증거자로 바뀔 것이다. 그가 변했다는 소식이 그보다 앞서 예루살렘에 알려졌을 것이 틀림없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와 형제들의 반응은 오늘이 바울의 회심을 믿지 않고 경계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물론 그들은 바울이 다메섹에서 복음 증거의 열성을 보였다는 소식은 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한때 잔인한 박해자였던 자가 삼 년간 모습을 감춘 후 돌연 모습을 나타내었기 때문에 그들로서는 양을 가장한 이리를 상상하였을 것이다. 바울의 회심에 대한 소문은 어느 정도 언급되었지만 다메섹과 예루살렘이 거리상 많이 떨어져 있었으므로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바울에 대한 신뢰를 줄 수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에게 직접 듣고도 믿을 수 없었던 것이다. 아무튼 예루살렘 성도들이 바울을 두려워했다는 것은 그만큼 바울의 악명이 높았다는 뜻이다. 또한 그들이 바울의 회심을 믿을 수 없었던 것도 역시 바울의 회심이 상식적으로 납득될 수 없을 만큼 예기치 못한 사건임을 말해주고 있다. 여기서 우리는 예루살렘 제자들의 불안을 이해할 수 있다. 만일 그들이 바울을 자기들 소속으로 받아들인다면 그가 자기들의 순박한 신뢰를 이용하여 더 철저히 자기들을 타도하게 될지 걱정스러웠다. 다행히도 권위자 바나바가 그 상황을 해결하였다. 바나바는 바울을 사도들에게 데려가 그의 신앙을 보증한다. 바나바는 구브로섬 출신으로 레위인이며 본명은 요셉이었다. 그에게 설교하는 능력과 위로하는 능력이 인정되어 바나바라는 이름이 사도들에 의해 주어졌다. 결국 바울은 바나바의 도움으로 사도를 만나게 되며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졌다. 그리고 십오 일 동안 그곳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전하였다. 반면 예루살렘에 있는 바울의 옛 동료들은 이제 그를 반역자로 간주하였다. 이들의 음모에서 바울을 구하기 위해 바울의 세 친구들이 그를 가이사랴로 데려가고 고향 다소로 향하는 배를 태워 보냈다. 바울은 다소에서 십 년 정도의 세월을 보냈다.